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자, 우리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고 오늘 이 말씀 듣고 교만 떨지 않고 스스로 잘났다고 자뻑하지 않고 정말 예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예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우. 조영기 목사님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시면. 네. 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그죠? 교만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고린도전서 13장 4절 지금 우리가 아주 깊게 읽고 있는데 읽어드릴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자랑과 교만을 내가 하나로 묶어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여기 보니까 영어로는 이 자랑과 교만을 여러 가지로 자랑한다를 뭐 puffed up, brag, 그죠? boastful, vaunt, 교만을 puffed up, proud, conceited, 뭐 무지무지 다. 근데 우리는 그냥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이 말씀의 엑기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자랑은 자뻑하지 않는다. 아, 사랑은, 자랑은 아니고 사랑은 자뻑하지 않는다. 진짜로 사랑하면 내가 한 거에 대해서 교만 떨고 발표하지 않고 수다 떨지 않고 왼손이 하는 걸 오른손이 모르게 해야 되는데, 마태복음 6장 1절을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그냥 꼭 누구를 도와주면 사람들 와글와글 거리는 데서 쫙 도와주고 신문에 나오고 뭐 얼마를 했다 하고, 아, 얼마 어저께도 신문에 읽는데 무슨 어떤 사람이 무슨 뭐 가난한 사람들 뭐 2,000불인가 뭐 1,000불인가 2,000불 도왔다는 걸 또 막 신문에 이렇게 크게 내고, 아, 정말 촌스러운 사람들이죠. 그거는 그냥 인간적으로 봐도 촌스러운 사람들. 그 무슨 2,000불 한 거를 신문에 내서 막 그것도 수표를 크게 막 해가지고, 네, 촌스럽게, 촌스러운. 정말 우리는요, 교만하지 않으면 싸움이 될 이유가 없는데 계속해서 우리 교만 때문에 우리 삶 속에는 끝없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결혼했습니까? 결혼했으면 내가 우리 남편하고 우리 부인하고 일주일에 몇 번이나 싸우나. 티격태격. 그거에 중심에 교만과 자뻑, bragging과 이 root가 아닌가. 왜냐하면 잠언서 13장 10절을 보니까요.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리라. 실제로 모든 관계 문제는 교만에서 비롯됩니다. 뿌리가 교만입니다. 천사장 루시퍼가 스스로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 뭇별 위에서 보좌를 높이리라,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고 말하여 교만했을 때 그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가지고 뭐가 됐어요? 사탄아가 됐잖아요. 사탄아. 귀신과 다르죠. demon과 달라. 사탄아. 귀신의 우두머리가 됐다. 그래서 그렇게 또 교만 떠는 귀신들하고 붙어가지고 하나님의 적이 되었는데, 우리 인간도 그렇죠. 교만 떨면 안 되는데 비교하면서 교만하니까 아이고 나도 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는데 내가 하나님같이 good and evil도 좀 알아야지. 그죠? 이브 할머님이 괜히 교만 떨다가 박살났잖아요. 우리 결혼한 사람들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왜 이렇게 싸워요? 교만하니까. 자존심. 흔히 부부 간의 갈등도 다른 것이 문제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교만이 문제이고 자존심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놈의 자존심. 말싸움하다가 안 되면은 자존심으로 팍팍 긁죠. 아유 당신은 못생겼어. 아유 당신은 돈도 못 벌어. 지금 우리가 논하는 문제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걸 끌어들여서 자존심을 막 하죠. 그 왜? 자기 교만. 내가 너보다 잘났다. 그러면 정말 사랑한다면 왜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까? 우리 장춘원 목사님 주석에 의하면 첫째, 교만하면 오해하게 됩니다. 교만하면 일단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나는 이미 다 알고 있고 생각. 듣지 않으니까 잘못 추측하고 판단하고 또 잘못된 결론을 냅니다. 결과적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5절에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야, 이 외식하는 이 바리, 이 hypocrite라. 외식하는 자, 이 hypocrite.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리라. 여기서 들보는 교만을 말합니다.
즉 내가 너보다 더 잘 믿고 더 잘 알고 더 많이 알고 더 공부 많이 했고 더 돈이 많고 더 생활 능력이 있고, 야 내가 살아도 너보다 30년 더 살았어 이 자식아, 어? 라고 얘기하는, 와, 나이든 장로님 선교사가 40대에게 했던 이야기. 내가 살아도 너보다 더 많이 살았고, 어? 사업을 해도 더 많이 했고 돈을 벌어 더 많이 벌었고, 어? 그런데 무슨 네가 뭘 여기서 찍찍 나한테 하라 그래 라고 말하던 70살의 이 바리새인 같은 <laughs> 선교사가, 아, 들보죠, 들보. 그래서 주님은 먼저 이 교만의 들보를 빼야 제대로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교만한 생각을 버려야 바로 이해하고 바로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만이라는 게 무서워요. 교만은요, 결과적으로 사람들과 싸움을 일으키고, 근데 그 싸움이 어디서 오냐면 자꾸 misunderstanding, 오해, 자꾸 오해하는 거예요. 왜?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맞으니까, 내가 하는 것만이 맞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자꾸 쫑크 주고 뭐 counsel 하려고 그러고 가르치려고 그러고, I can do better than you. 그죠? 네. 그러니까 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돼? 당장 두 번째로 연결됩니다. 교만하면 다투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6절을 보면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기 말지. 이게 싸우는 거예요. 자기가 교만 떨면. 왜? 자기 자존심 때문에. 많은 경우는 알아요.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 근데 자존심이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싸우다가 어느 순간 딱 깨달아요. 이건 제 경험. 둘이서 제니랑 말싸움을 하다가 중간쯤 제니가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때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구나. 아, 제니가 하는 게 맞는데. 근데 어떻게 끝까지 우기죠? 왜? <laughs> 자존심. 그죠? 헛된 영광을 구하여 내가 내 똥 굴다를 위하여 서로 노엽게 하고. 이상하게도 자존심 강한 사람끼리 만나 이야기하면 서로 지지하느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씩씩거리고. 남자들은 무용담이 그 좋은 예입니다. 젊은 시절 한 가닥 안 해본 사람은 하나도 없죠. 더욱이 이민자들은 와, 이민 목표가 왜 힘든 줄 아세요? 와, 왕년에 뭐 하던 사람이 이민 왔으니까. 저는 솔직히 한국 가서 집회할 때랑 이민교회에서 집회할 때랑 너무 달라요. 한국 교회는 평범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 한 80, 내 생각엔 87.4%는 평범해. 좀 괴상한 사람도 있지만. 근데 거의 이민교회는 87.5%가 괴상한 사람들 같아요. 뭔가 왕년에 한 가닥 했으니까 이민 왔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래서 우리는 참 교만은 떨면 안 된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것. 아멘이십니까? 셋째, 교만하면 가까워질 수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가까이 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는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로 보면 교만한 사람들은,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무의식중에 fear of rejection, 거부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혼자 잘난 체하고 자랑하는 이유가 사실은 남이 모르는 자신의 약점이나 잘못이 드러나면 사람들이 자기를 거부하고 무시할까 봐 그것이 두려워서 포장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가면을 쓰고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편하지가 않아요. 뭔가 자꾸 이야기하고. Inferiority complex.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가 한국에서 의사 잘 나가고 박사학위도 두 개나 받고 존경받는. 근데 미국 와서 완전 노동자, 그냥 땅 파는. 막말로 진짜 그 nursery에서 일하면서 땅 팠으니까. 제가 아버님이랑 같이 고등학교 때 일했으니까 같은 차를 타고 날아다가 흙 담고 나무 심고 그 멕시칸들하고 뭐 같이 그냥 눈물 나죠. 예. 같이 옆에서 땅도 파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inferiority complex가 막 자기 자신에 대한 비하하고, 근데 또 신한민보 주필이고 글도 잘 쓰시고, 그래서 제가 아버님 그 주필 걸 다 모아서 책으로 한 권 써드리려고 그러는데 어디서 찾는지 모르겠어요. 인터넷에서 안 떠 있고 옛날에 다 페이퍼에서 다 버렸는지. 근데 누군가가 킵을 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가서 그거 다 사진 찍어서 이제 한번 아버님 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버님이 뻥이 세지신 거예요. 나중에는 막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뻥치고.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무슨 우리가 제가 아버님 모시고 살 때 가디나 있었는데 그냥 타운하우스에서 힘들게 계셨죠. 근데 그 가디나 노인 배드민턴 클럽을 또 나가시면서 뭐 그렇게 싸우시는지. 아니 노인네들 모여서 아침에 모여서 배드민턴 치는 건데 뭐 오기면은 그냥 계속 씹고 뭐 저놈들은 뭐 저렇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내가 야 참 저렇게 늙으면 안 되는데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네, 내가 옛날에 의사였어. 그거는 뭐 40년 전 얘기인데도 30년 전 얘기인데. 그 다음에 이제 한의사 침 놓으셨잖아요. 그거에 대한 또 컴플렉스. 복잡했죠. 네. 근데 사실은 우리 누나들도 이거 보고 있겠지만 듣겠지만 오씨들이 좀 그런 컴플렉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해야죠. 우리가 정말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데 우리는 다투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자꾸 싸울까? 우리 아내하고 우리 남편하고. 나중에 싸운 다음에 한 6시간 지나도 까먹는 이슈. 우리가 왜 싸웠냐? 그 다음 날은 뭐 completely 한 일주일 지나면 그 싸운 거 자체도 잊어버리는 그 이슈들을 놓고 싸운단 말이에요. 제가 키운 제자 중에 하나가 목사인데 그 녀석이 그래요. 목사님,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 우리 부모가 이민 와가지고 수박을 처음 샀는데 한국은 수박이 동그래가지고 그 무늬가 위에서 아래로 가는 게 정확하고 한국 수박은 뭐 자르는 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이민 와서 미국 수박을 사니까 이 길쭉하게 걸려 있는데, 네, 그거를 어떤 방향으로 자르느냐를 부모가 대판 싸우다가 이혼까지 갔대요. 아, 물론 그 때문에 싸운 건 그 때문에 이혼한 건 아니고 그동안에 쌓였던 자기들의 아집과 미움과 해결 안 된 이것들이 다 있죠. 그러나 그것이 어디서 터져버렸냐면 칼을 들고 수박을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남편은 이렇게 잘라야 된다. 야, 이게 한국식으로 하면 이렇게 잘라야지. 아, 지금 왜 한국 얘기를 하냐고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혼했다. 너무 웃기는 얘기죠. 내일 얘기할 거지만 교만하면 화해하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교만하면 다투게 되고, 왜 다퉈? 오해하니까. 그리고 교만하면 가까워질 수 없습니다. intimacy라는 건요, 자기가 자기 자신 그대로 성경 말씀에 그들이 옷을 벗고 아무 불편함이 없었다. 여러분, 나를 내 모습 그대로 내놓고 physically뿐만이 아니라 나의 감정과 나의 영혼과 나의 이성과 이걸 다 내려놔도 아무 부끄러움 없이 그래, 나는 이 모양, 이 모습, 이 모양 이대로 받아 라고 하지 않고, 교만은 자기의 컴플렉스 때문에 깨고 싸우고 가르고 욕하고. 어머 주여, 오늘 교만 떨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진하게 사랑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일 봬요.